단군 이래의 최대 규모의 재건축이라고 하는 그 올림픽파크 포레온 새로 싹 하시면서 또 배관을 이어서 메인으로 아일랜드를 크게.
고객님들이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작업이 아니거든요.
호텔 온 기분이라서 기분이 좋았어요. 물어보는 것도 잘할 수 있게 돼서.
이쪽은 보면은 약국 같아요.
저희 남편이 키가 백팔십삼인데 계단 올라가서 손을 넣을 만큼의 그런 깊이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이케아에 프라다를 입히다. 안녕하세요. 선우키친 엠씨 이혜주입니다. 와, 이렇게나 로맨틱한 마지막 겨울의 문턱에서 이 내리는 눈과 함께 인사드리는 선우키친입니다. 뒤에 아파트 단지가 유독 많지 않나요? 맞습니다. 단군 이래의 최대 규모의 재건축이라고 하는 그 올림픽파크 포레온 현장에 왔습니다. 우와, <laughs> 그야말로 핫한 단지들을 정말 많이 보여드리게 돼서 굉장히 기쁜데요. 새 아파트 첫 입주, 새 주방인데 왜 그걸 다시 하지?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그 주방을 그대로 구현하고 싶으셔가지고 선우키친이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그 결과물이 정말 멋집니다. 자, 안쪽으로 가서 우리 고객님만의 감각이 듬뿍 담겨있는 가장 핫한 아파트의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가실까요? 우리 고객님 정말 용감하신 게 이 새 주방을 새로 싹 하시면서 또 배관을 이어서 이렇게 메인으로 아일랜드를 크게 빼셨어요.
<laughs> 음. 음. 고객님들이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작업이 아니거든요. 저희 선우키친과 함께 하시면은 안전하게 시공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환해지고 아일랜드가 이제 크게 들어가면서 굉장히 규모가 좀 크고 웅장한 그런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점 사 미터 사이즈의 아일랜드인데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서랍장도 큰 사이즈로 세 개씩 세 개씩 위아래로 여섯 개나 크게 들어갔어요. 팔백 사이즈의 서랍인데요. 깊기 때문에 큰 물건들도 수납이 정말 너무 잘 됩니다.
자, 이쯤에서 직접 주방의 주인이 설명을 해주시는 또 생생함이 또 있기 때문에 제가 잠시 우리 고객님한테 마이크를 넘겨서 후기를 조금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어떻게 새 주방을 이렇게 과감하게 하시게 됐는지가 가장 좀 궁금해요.
로망이 대면형 주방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싱크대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서 설거지를 하면 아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대면형 주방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딱 주방 공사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나서 대기업들, 뭐 한샘, 뭐 리바트, 영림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네.
청담 매장을 다 돌고 결국에는 금액적인 부분에서 무너졌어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선우키친을 만나게 돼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 수납이 막 깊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빈 곳이 꽤 보이거든요.
네네.
기존에 살림이 고객님 좀 적은 편이셨나요?
아니요, 저희는 자잘한 살림이 정말 많아요.
어.
어쩔 수 없이 수납장을 또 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었는데 이게 굉장히 넓고 깊고 끝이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로 수납장을 구매하지 않아도 딱 그 안에서 다 해결이 돼서 너무 깔끔한 주방을 만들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네. 네.
처음 이제 접하는 세라믹이실 텐데 치앙카 디오스투니 이태리산입니다.
보고 왜 선택을 안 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기존에 보여드렸던 뭐 라사 화이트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매트한 질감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아이보리 컬러의 요 vein 자체가 굉장히 은은해요.
그동안 보여드렸던 디자인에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은 고객님이 직접 선택해 주신 손잡이가 따로 있어요.
네.
이처럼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손잡이가 따로 있으시다면 저희한테 구매해서 가져다만 주시면은 이렇게 같이 시공을 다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엔 역시 또 안 보였던 수납들이 이쪽에 다 있네요.
네네. 전면 사이즈에는 서랍장을 저희가 육백 사이즈로 맞춰드렸어요. 열어보면 안쪽에는 역시나 이렇게 이너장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도 넉넉하게 정말 많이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싱크볼인데 국민 싱크볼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깜뽀르떼 팔백육십 사이즈.
기존의 이케아 싱크대에서는 딱 이 팔백육십 사이즈를 넣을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팔백, 이백 장을 짜가지고 아래쪽에 수납까지 조금 해드리면서 거기에 원하시는 싱크볼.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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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을 저희가 다 늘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큰 사이즈도 저희가 더 넣-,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양념장이랑 이런 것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선반장으로 저희가 맞춰드렸습니다.
어, 근데 매니저님, 오늘 이분을 저희가 어떻게 모시게 됐네요.
음. 음.
영광인데요.
네, 너무 영광이에요.
네. 게스트님 어떻게 좀 나와주시겠어요? 와! 어, 우리 최연소 게스트님 자기소개 좀 간단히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한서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보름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주방을 했잖아요. 주방을 보니까 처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에 뭔가 호텔 온 기분이라서 기분이 좋았어요.
주방이 거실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엄마가 이렇게 설거지 하면서 현서랑 얘기도 할 수 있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응. 두 개 있으니까 저기서 요리하거나 설거지하면 잘 안 보여가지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여기서 하니까 물어보는 것도 잘할 수 있게 돼요.
음, 맞아요. 숙제하다가 모르는 것도 물어볼 수 있고.
네.
어, 근데 딴짓은 못 하겠는데. <laughs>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응.
그것 좀 우리 얘기할까요?
네.
선우키친에서 처음 홍보해주는 건데 다른 채널 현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구독, 좋아요 설정 눌러주세요.
후면에 이 냉장고장부터 해서 키 큰 장까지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는데요. 눈에 보이는 이 뒷면의 이 공간이 냉장고장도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팬트리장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육백 사이즈의 굉장히 높고 큰 팬트리장이에요. 먼저 열어보고 너무 놀랬거든요. 짠!
고객님께서 어, 건강을 정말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는 분이시라서 이쪽은 보면은 약국 같아요.
마치 여기는 올리브영의 그 헬스케어 코너 같다. 아까 우리 고객님이 어떤 얘기를 해주셨냐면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다 꺼내면 거실이 꽉 찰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네.
결국은 그래서 꼭 선택하게 되는 옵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네, 강추드립니다. 냉장고장 위쪽에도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육백 장으로 도어 형식으로 저희가 세 개를 넣어드렸는데요. 남편분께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시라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사이즈도 크고 깊거든요. 따로 양주 보관하는 장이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기존에는 이 영양제를 다 어떻게 보관하셨었어요?
이사 오기 전 집에는 거실에 아주 큰 장이 있었어요.
네.
창고처럼. 거기에 또 추가로 주방에 원래 수납되어 있었던 뭐 커피라든지 뭐 생수라든지 라면 이런 것들은 또 따로 주방에 또 수납을 하고 있었죠.
네. 네. 네.
다 한꺼번에 다 넣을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하고 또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또 유통기한이나 이런 것도 확인이 아주 너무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니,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일지 좀 체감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지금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한두 개인데 뒤쪽으로 한 두세 개가 더 이렇게 겹쳐져 있거든요.
네.
기존에는 다 어떻게 보관을, 어디에 보관을 하셨어요?
기존에 얘도 마찬가지로 거실에 따로 놓고 싶지만 이걸 다 넣을 데가 없어서 생활용품 넣는 장에 껴껴 테트리스로 전용 장 아니면 세워서 놓기가 쉽지가 않아서 항상 누워서 보관을 했는데 우연히 열고 세워서 넣는데 끝도 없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어.
저희 남편이 키가 백팔십삼인데 계단 올라가서 손을 넣을 만큼의 그런 깊이예요.
네. 네. 음.
파크포레온이 지하에 창고를 하나씩 주시거든요. 거기에 얘를 넣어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었는데 여기에 너무 끝도 없이 들어가서 지금 영양제만큼의 수의 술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제 키 큰 장의 마지막 공간인데요. 이쪽 같은 경우도 다 수납으로 같이 채워주셨어요.
정말 수납을 진짜 많이 잘 해주셨는데 아래쪽으로도 수납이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음.
말씀하신 대로 안쪽으로도 깊게 있어가지고 오, 요게 웬만한 성인 남성의 팔이 하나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어, 깊이를 굉장히 깊게 해주셨고,
음. 우리 고객님 댁은 천장이 다른 곳보다 좀 많이 높으셨어요.
음.
그래서 사이즈에 맞춰서 저희가 맞춤 시공으로 도와드렸습니다. 음.
야, 이런 것도 다 맞춤이 되네요.
음. 가능하죠.
자, 이제 주방의 안쪽 공간이에요.
음.
세라믹이 안쪽까지 쭉 이어지고 거기에 맞춘 냉장고 그리고 일반 가전까지 쭉 와서 스메그, 인덕션, 후드 요거를 저희가 처음 보여드리는데 생 하얀색이 아니라 살짝 아이보리 그 따뜻한 한 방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잡지에 나오는 주방의 한 코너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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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뒤쪽에 상부장까지 우드톤으로 해가지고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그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주방을 요 안쪽까지 완벽하게 구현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인덕션 아래쪽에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육백 장 수납을 넣어주셨네요.
음. 네.
네.
아일랜드 장에는 그릇이나 뭐 이런 것들이 수납이 되어 있었다면 이쪽에는 크기가 좀 큰 후라이팬이나 냄비 이런 것들을 지금 보-, 보관을 하고 계시는데, 블룸의 최고급 라인이 인티보 하드웨어 내구성이에요. 한 가지 조금씩 다 걱정을 하시는 게, 이렇게 무거운 게 많이 들어가도 이게 견딜 수 있을까요? 저희 보증 기간이 몇 년? 이십오 년이에요.
이십오 년. 네.
정말 장기간으로 에이에스가 다 가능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밥솥 아래는 또 이제 사백 장을 넣어주셨어요.
음.
자잘한 뭐 일회용 장갑 이런 걸 이제 넣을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
음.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음.
안쪽 그 공간을 그대로 활용해가지고 안 보이게 안쪽으로 딱 깔끔하게 깊이 수납을 해주셨어요.
음. 무늬가 조금 달라요. 고객님께서 여기만은 무늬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해주셔서 메인 수전과 보조 수전 아래쪽은 이렇게 민무늬로 저희가 넣어드렸습니다.
메인 싱크대는 이미 아일랜드 쪽에서 큼직하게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보조 싱크대로 아담하게 활용을 하고 계시대요.
음. 네. 네, 네.
평소에는 뭐 컵 정도 씻는 그런 간편한 용도로 사용하시면서 거기에 세탁실 바로 옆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애벌 빨래까지 하는 그런 일석이조의 공간으로 활용을 해주셨어요.
음. 네. 음.
상부장까지 열어볼 건데, 야, 이 손잡이가 또 달라요.
음. 네.
어, 디자인적으로 되게 트렌디해가지고 이 디자인 포인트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열어서 보여드리면, 아, 여긴 또 심플하게 선반장으로 넣어주셨어요.
음.
보조 싱크대다 보니까 그거에 걸맞는 좀 용기들을 같이 좀 수납을 해놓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야, 이렇게 도어의 손잡이까지 새로운 구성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젊은 감성이 녹아있는 또 주방인 것 같아서 다들 흥미롭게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고객님의 취향을 또 듬뿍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거기에 구조에 맞춰서 또 저희가 시공을 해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좀 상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의 주방을 우리 집에 맞춰서 나의 취향을 듬뿍 담아서 하고 싶으시다면요, 오늘부터 선우키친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